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. 뇌혈관이 터지기 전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 BEST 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오 위는 시야장애입니다. 갑자기 눈앞이 흐릿하거나 사물이 두 개로 겹쳐 보인다면 단순 노안이 아닐 수 있습니다. 시신경이 눌리고 있다는 신호예요. 사 위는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입니다. 술도 안 마셨는데 세상이 핑 돌거나 몸이 한쪽으로 기운다면 뇌 균형 감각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. 삼 위는 한쪽 팔다리의 저림 증상입니다. 양쪽이 아닙니다. 유독 한쪽 팔다리에만 힘이 빠진다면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. 이 위는 언어장애입니다. 머릿속엔 할 말이 있는데 발음이 어눌해진다면 뇌혈관 문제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. 대망의 일 위는 깨질 듯한 벼락 두통 증상입니다. 평생 처음 겪어보는 망치로 맞은 듯한 극심한 두통. 이건 진통제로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. 당장 일일구를 부르세요. 이 증상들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. 뇌출혈 골든타임은 단 세 시간. 이 영상을 공유해서 소중한 사람을 지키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